할렐루야. 날마다 새벽 만나로 여러분을 찾아가는 만나교회 김태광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이 세상을 보다 아름답게 만들어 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3장 5절로부터 8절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아멘. 오늘은 숨기지 말고 숨지 마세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최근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로 인하여서 큰 어려움과 두려움을 겪으면서 오히려 하나님을 찾고 교회를 찾는 것이 아니라 언론의 부정적인 영향으로 인해서 참 많은 사람들이 세상길에 빠져 있고 그리고 비대면으로 미디어 속에 빠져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무엇보다 미디어에서 말과 온라인으로 이루어진 만남 속에서 서로 나눈 이야기가 진실인 양, 전부인 양 믿고 그 속에 빠져 살고 있는 젊은이들이 꽤 있더라는 것입니다. 왜 이런 이야기를 하냐면 제가 최근 교회 홈페이지를 공개하면서 불특정 지역에서 저에게 상담해 오시는 분들이 있으셨습니다. 다양한 질문과 이야기를 해 오시는데 생각해보면 본인이 섬기고 있는 교회에서 목사님과 대화를 나누면 금방 해결될 내용이었고 상담을 해도 될 이야기인데 마음을 열고 본인이 섬기는 교회 목사님에게 다가가지 못하고 온라인에서 얼굴을 보지 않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더 믿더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모든 것을 드러내놓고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이 다 좋은 것은 아닐 수 있지만 적어도 인생의 깊은 고민과 기도의 제목은 섬기는 교회 목사님께 의뢰하고 기도 요청을 하는 것이 가장 건강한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의 담당 목사가 여러분들 가정에 숟가락이 몇 개 있고 어떤 환경에 살고 있는지를 가장 잘 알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솔직히 말하지 못하는 신앙이라면, 자신의 아픔이나 어려움은 숨긴 채 겉으로 괜찮은 척하는 신앙으로만 산다면 그것은 정말 위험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건 결코 신앙생활이 아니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아픔이나 문제를 감추고 겉으로 괜찮아 보이는 척 하는 것은 신앙생활이 아니라 위선생활입니다. 겉으로는 교회를 다니고 신앙을 가진 사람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 속에 하나님 앞에서조차 진실하지 못한 삶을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기독교는 철저히 하나님 앞에서 나의 죄와 나의 연약함을 아뢰고 나의 고난과 아픔을 주님 앞에 아뢰서 진실로 주님의 도움을 구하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는 종교입니다. 그래야만 비로소 진정한 회복과 구원의 길이 열립니다. 거짓과 위선으로 아무리 감춘다 한들 우리 주님께서는 다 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물가에서 만난 한 여인을 보고 그녀의 속사정을 아주 자세히 알고 계셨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남편이 몇 명인지, 자신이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숨기고 감추려 했지만 예수님은 그녀의 삶을 너무나 분명히 알고 계셨습니다. 또 오늘 성경을 보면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서 먹지 말라고 한 선악과를 먹고 그것을 알게 되자 숨기고 또 하나님 앞에서 숨었다 하는 것입니다. 죄는 감추고 숨긴다고 해서 가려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은 우리의 속사정, 우리의 중심을 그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신앙은 나의 연약함까지도 하나님 앞에 다 아뢰는 자세로 신앙생활을 하며 교회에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간절한 상황이거나 도저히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어려움을 겪을 때 섬기는 교회 목회자에게 기도 요청을 하든 상담 요청을 하든 솔직히 털어놓을 때 참된 변화와 새 생명의 은혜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앙생활을 하시는 여러분, 숨기지 마십시오. 숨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은 아픔과 고민과 염려를 주님께 아뢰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도저히 풀리지 않는 답답함이나 고민이 있을 때는 반드시 섬기는 교회 목회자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의 요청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기도하는 그 기도의 제목 가운데 중보함의 능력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완전히 하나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의 도움을 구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함께 하십니다. 그러므로 숨기거나 숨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언제든지 솔직하게 우리의 속사정을 아뢰시고 기도하고 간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부탁드립니다. 혹 어려움이 있으십니까? 말할 수 없는 사정을 온라인에서 상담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100% 해결을 얻을 수 없을 것입니다. 진정으로 여러분들이 참된 해결을 얻기를 원하신다면 하나님께 아뢰시고 여러분들이 섬기는 교역자에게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큰 어려움과 고난이 있을 때 들으시는 하나님과 또 여러분들의 상담을 기꺼이 들어주려고 하는 목회자가 곁에 있음을 잊지 마시고 늘 믿음의 삶을 승리해 나아가시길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샬롬. 이 시간에는 찬송가 268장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찬양하시겠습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기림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희게 맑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맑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주의 보혈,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우리의 머리카락까지 세시며 우리의 모든 필요를 그 누구보다도 잘 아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입술로는 하나님이 전능하시고 모든 것을 안다고 고백하면서도 하나님께 아뢰지 못하고 또 하나님을 섬기는 목회자에게도 아뢰지 못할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사람에 대한 불신과 두려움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그 어떤 상담도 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 어떤 기도의 제목도 부탁할 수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성도들이 있다면 하나님 그 마음들을, 그 상처들을 어루만져 주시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또한 섬기는 교역자에게도 간절히 기도의 제목을 요청하며 상담할 수 있는 마음들이 되도록 하나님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목회자와 성도 간의 관계가 신뢰가 회복되게 하시고 언제나 하나님께 중보하는 믿음의 관계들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갈등하고 고민하는 기도의 제목들이 있다면 먼저 하나님께 아뢰고 또 하나님을 섬기는 교역자에게 자신의 고민을 이야기할 수 있고 솔직히 털어놓을 수 있는 믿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할 때 모든 문제들을 하나님이 들으시고 해결해 주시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간절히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